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떠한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에어팟 이 세대가 드디어 올해 출시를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제가 에어팟에 대해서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에어팟 이 세대가 기존의 에어팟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루머를 한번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첫 번째는 일단 디자인입니다. 새롭게 출시될 에어팟 이 세대는요, 기존의 에어팟과 디자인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에어팟은 이제 애플의 고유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밖에 없었잖아요. 사실 에어팟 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하얀색 제품은 이쁜데 때가 잘 탄다는 단점이 있어서 조금 꺼려지잖아요. 그런데 에어팟 이 세대는 여러 가지 색깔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아이폰에서는 이미 여러 번 선보인 레드 컬러를 비롯해서요, 애플의 시그니처 컬러라고도 할 수 있는 스페이스 그레이도 추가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블랙 컬러나 아이폰 텐알에 적용된 그런 다양한 컬러도 나올 것 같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색상이 나오는 만큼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뿐만 아니라 사이즈나 형태를 선택할 수 있다는 말도 있어요. 기존에도 에어팟이 그렇게 잘 떨어지던 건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사람마다 귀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옵션으로 크기나 형태를 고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사람마다 귀 모양이 각양각색인데 이걸 어떻게 충족시킬지 살짝 걱정이 됩니다. 두 번째는 성능입니다. 이제 에어팟 이 세대에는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할 것 같은데요. 기존 에어팟은 사 점 영이었어요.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전송 속도가 두 배나 증가하고 블루투스 범위도 사십 미터로 기존 에어팟보다 네 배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에어팟을 쓰면서 끊김 현상에 대한 불만은 없었는데 그래도 더 보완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방수 기능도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기존 에어팟은 비가 올 때 고장날 확률이 높아서 걱정이 많았는데요. 이젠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에어팟의 생체 인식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이미 애플워치에 적용된 기술인 심전도 측정 기술이 추가될 수 있다는 말이 많아요. 그리고 에어팟 이 세대에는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터치 센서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에어팟은 에어팟 자체로 볼륨 조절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 세대부터는 자체 컨트롤로 볼륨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선 충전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아직 케이스에 무선 충전을 지원할지 에어팟 자체에 무선 충전을 지원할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블루투스 이어폰의 특성상 여러 명이 한꺼번에 듣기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세대에는 여러 명이 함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sharing 기능도 추가된다고 하네요. 음질도 기존보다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사실 음질 부분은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에어팟 이 세대부터는 noise canceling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noise cancelling은 말 그대로 주변에 있는 소음을 차단해주는 기능인데요. 다른 제품들은 ear tip이나 디자인으로 noise cancelling을 하고 있는데요. 에어팟 이 세대는 noise cancelling에 탁월한 커널형으로 출시된다는 소리도 있는데 사실 애플이 어떻게 noise cancelling을 지원할지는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사실 저도 제가 에어팟을 잃어버려서 합리화시키는 걸 수도 있지만 큐씨와이 티원이 음질이 너무 좋아서 엄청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팟의 음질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다. 세 번째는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에어팟 이 세대의 가격인데요. 제가 장담하지만 에어팟 이 세대의 가격은 백 퍼센트 무조건 오를 겁니다. 애플이잖아요. 항상 소비자의 기대를 초월한 엄청난 가격을 제시했던 애플인 만큼 이번에도 에어팟 가격이 분명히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세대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최신 기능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가격을 예상해보면 한 삼십만 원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심히 용돈을 모아놔야겠어요. 그리고 출시일은 아마 늦어도 올해 상반기에는 출시될 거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아마도 에어팟과 에어파워라는 무선 충전 패드도 함께 출시될 거라는 말이 있는데요. 에어파워는 애플워치, 아이폰, 에어팟을 동시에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인데요. 이 제품도 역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지금이 딱 제일 애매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제가 에어팟을 최근에 잃어버렸는데 이 세대가 나올 때까지 존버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존버를 하는 게 맞을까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